오늘은 오랜만에 후드티를 입어봤어요. 그리고 오늘의 첫 끼는 낙지볶음에 소면을 추가해서 먹어볼 거예요.
식사 맛나게 하세요.
우와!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엄마, 나 식사하게 받았어. 빨리 밥 줘. 짜라라란. 짜라라라란. 이거는 그냥 그거야. 낙지볶음인데 그냥 소면을 따로 해준 거야. 그냥 일반적인 낙지볶음이에요. 감사합니다. 소스를 밥에다가 감사합니다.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. 어? 아, 너무 맛있는데요? 세상에. 이렇게 싹 묻혀가지고 이렇게 야채 싹 같이 해가지고 아, 소면. 아. 밥을 한 다음에요. 이 낙지랑 야채를 올려주고 콩나물을 또 위에 올려줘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깻잎으로 덮어서 먹을 수 있을까?
시참 슛.
원래 142개거든 바보야. 응? 이거 왜 나눠서 쏜 거야? 150개 감사합니다.
뭐라고?
뭐야, 아빠가 아니라 오빠였어?
그럼 누구야, 씨.
어? 아, 나 왜 이렇게 아빠 퇴근 빨리 했나 했어.
처음 쏠 때 33개 떠서.
야, 소면부터 먹어. 면 뿌이잖아.
아, 음식 먹을 때는 급하게 먹으면 안 돼. 천천히. 꼭꼭. 아!
야, 맛있다.
방금 뭐가 지나간 거야?
내놔.
안 돼! 안 돼! 고마워. 마지막 한 입. 가봅시다. 어우, 깜짝이야. 와, 이게 안 들어가, 애시앙. 근데 저기서 D를 할 순 없잖아. 아무리 애시앙은 D더라도. 저기는 ZD 각인디. 나이스. 뭐, 챔스 출신이야? <laughs> 귀엽네. 하하. 패스 너무 귀엽게 하신다. 난 좀 더 줘봐. 오, 예, 맨. <laughs> 왔다리 가다리 왔다리 가다리 하니까 당황해가지고 여리 쫓고 저리 쫓고 여리 쫓고 저리 쫓고 하다가 제가 요즘 그 PK 할 때 항상 왼쪽 위로 차거든요. 또 왼쪽으로 찰 줄 알고 혼자서 그냥 이 새끼는 또 왼쪽으로 차겠지? 하고 왼쪽을 막았다가 거기에 한 번 더 심리전을 걸어서 오른쪽으로 갈겨버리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막지를 못하고 여기서 앞에 슝 샤키리 슝 한번 꺾어주고 슝 슝 뒤에 한번 주고 슝 밑에 한번 주고 슝 저기 밑에 W로 한번 주고 슝. 급해 급해. 여유가 없어. 오빠는 어떻게든 빨리 넣으려고 앞에 보이는 대로 냅다 주니까 지금 시야도 좁고. 오빠 이런 시야로 어떻게 챔스를 가셨어요? 챔스를 갔다고 하기에는 시야가 우물한 개구린디?
뭘까? 이 안에 들어가는 선수들을 보고 이렇게 <laughs> 주는 이 한 템포 보는 이 여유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은데. 아. 나갔네.
나 찾지 마라. 폐관 수련할 거다.
오케이, 강화 가시죠. 오케이. 나 유니폼 가져올게. 맞박아! 강화신 왔다. 강화신 왔다. 김맛박 기운 받아서 간다. 그리고 정무도도 왔다. 준비가 되면 끄덕끄덕 하세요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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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흥민! 제발! 3, 2, 1!
그날까지.
맞박아! 맞박아! 너 덕분이야, 맞박아!
우리이기 때문에 해낼 수 있습니다. 꿈을
박정무 사랑해!
아띠야 사랑한다.
박정무 사랑해! 우와!
아띠야 사랑한다.
오빠 나도 사랑해! 나이스! 나이스! 감사합니다! 와, 와 미쳤다!